한미반도체 주주분들, 오늘 투자 핵심 포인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한미반도체가 오늘 증시에 악재가 터지면서 반영이 같이 동반되어졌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윗꼬리에 이어서 주가가 빠진 거라 우리가 수익 중이던 것 대비해서는 꽤 많이 빠진 거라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심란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방송을 잠깐 보여드려 볼 테니까 왜 조정이 나왔는지, 물론 증시에도 문제가 있는데 빠질 거를 예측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제가 한미반도체 어디를 지지하고 얼마까지 올라갈지에 집중시켜 드릴 테니까 오늘은 비싸게 팔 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오늘 장 마치고 시간외로 반도체주들 다 같이 반등하고 있는데 왜 반등하는지도 같이 공부해 봐야죠. 일단은 지난주 방송을 가져와 봤어요. 한미반도체는 구독자분들과 매매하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과 이런 다이아몬드 때 매수하거나 화살표 지표 파란선에서 매도하거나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매수하거나 매도할 계획들이 있거든요. 우리 채널이 어떤 곳인지 지난주 금요일날 방송 잠깐 보여드리면서 준비를 해가지고 오늘 내용 진행을 할 겁니다. 한번 여기 1월 30일 날 영상 가져와 봤는데요. 7,000회가 넘는 조회수와 좋아요가 480개가 넘는 이유를 잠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잘하는데 21만원 전후에서 외인이 조금씩 팔고 있는 게 보이긴 해요. 그리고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한미반도체를 단타하던 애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오늘은 익절을 좀 챙겨가네요. 얘네가 근데 굴리는 돈이 좀 커요. 이 현금 만든 것만 199억이 지금 장중에 체크가 되고 있어요. 그 이 요놈들은 언제 팔았냐? 분봉 잠깐만 보여드리고 선 하나 긋자면 21만원 이상에서 여기 자리에서 얘네들이 익절을 좀 챙겨갔거든요. 이런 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다음 주에 좀 조정이 시작될 수도 있겠는데 한 5일선 정도까지 밀렸다가 5일선이 밑에 있다 보니까 잠시 좀 음봉으로 밀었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정도까지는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평을 이탈하면 원래 자리로 돌아오거나 요렇게 차트가 만들어진 경우에는 여기랑 비슷한 거예요. 올라가다가 보통 21선까지 올라가다가 21선까지 빠지고 올라가죠. 올라가다가 21선까지 빠지고 올라가는 수가 있어요. 마침 2주면은 10거래일이거든요. 지금부터 10거래일 동안 하루에 한 0.5%씩 평균적으로 빠지면은 21선을 터치하고 올라가는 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재미없다가 올라갈 수도 있나 정도로는 생각을 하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고 오늘 캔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종가 나온 게 5일선이에요.
그래서 시간외로 반등을 시도하고 있고, 이거는 한미반도체만 그런 게 아니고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친구들도 반등을 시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이런 하락에 집중하지 마시고 그런 소식 들어보셨나요? 최근 1년 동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올라간 친구가 누구라고 얘기를 들으셨습니까? 바로 샌디스크라고 해가지고 SSD나 HDD를 만들 수 있는 기업 있죠. 샌디스크가 가장 많이 올랐대요. 15배 올랐대요. 한미반도체야 근데 샌디스크에서 반드시 필요한 기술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샌디스크가 HBM을 만드나요? 아니고요. HBF라고 해가지고 램을 적층했던 것처럼 HBM처럼 SSD를 적층해가지고 인공지능과 서버에 활용할 수 있는 HBF 기술을 개발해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 샌디스크 같은 기업들이 HBF도 본딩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특히 삼성전자도 필요한데 HBF bonding 장비는 한미반도체가 가장 잘 만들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고객사가 될 수 있고 샌디스크 15배 상승한 기업, 차세대 엔비디아 소리 듣는 샌디스크가 이쪽 기술에 관심이 있어요. 한미반도체가 반도체 공급을 제대로 하기 시작하면은 지금 주가는 쳐다보고 싶어도 못 보니까 우리가 뭐하고 있냐면 관리하고 있어요. 명절 전에 조정할 건 예측해놨고 지지는 가깝고 상승은 멀리 갈 수 있는, 아주 멀리 달릴 수 있는 해였다면은 한미반도체를 같이 공부하면 좋겠죠. 여러분들 아직 제 방송 처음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주가가 빠져가지고 고민돼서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정말 잘 오셨어요. 오늘 인연으로 제가 한미반도체 어차피 구독자분들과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매수할 때 같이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방송을 촬영하고 있으니 매도할 때까지 영상 올라갑니다. 영상 보러 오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하루에 한 1만 분 정도가 영상 시청하러 오시는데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한미반도체로 매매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제가 사고 파는 타점을 영상으로 찍지만 한호가로도 이렇게 시초가로 갭 뜨고 떨어진다든지 NXT 때문에 뭐 좀 어려운 것들은 있지만 비중을 줄여야 될 때는 팔자고 제가 장중에 영상 찍고 있으면 늦을 때가 있어가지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제 휴대폰 번호 적혀 있는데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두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한미반도체 사고 팔아야 되는 자리가 단체 문자로 나가거든요. 그런 타점을 따라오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지표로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리는 기준이 돼요. 다이아몬드 때 매수해서 파란색 선 화살표 지표 때 비중을 줄이고, 다이아몬드 파란색 선 화살표 지표 비중 줄이고, 다이아몬드 파란색 선 화살표 지표 비중 줄이는 것들로 해가지고 나중에는 뭐야, 추세였네. 지금은 추세의 중심선이고 다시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가네. 이런 것들이 되겠지만 그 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문자 드리는지 이런 지표로 예시 하나 보여드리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 알려드려 볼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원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지금부터 한미반도체는 5일선까지 조정해서 바로 올라가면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생각보다 많이 못 올라가서 25만원 전후해가지고 파란색 선이 위치해 있어서 이 가격 부근에서 매도 준비를 해볼 거예요. 근데 보이지 않는 선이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조정하는 시간 아깝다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시간이 지나잖아요. 24만 원이 아니고 훨씬 더 비싼 가격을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5일선 지지하고 올라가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25만 원 전후에서 매도하겠지만 주가가 명절 동안 쉬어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한미반도체를 설날이 끝나고 매도하려고 계획을 세워놓은 사람인데 미친 사람이 아니고 시간을 투자해야 될 때를 알거든요. 그래서 HBF 소식이 이제 곧 등장하기 시작할 건데 차세대 시장이기 때문에 나온 적이 없는 실적 가지고 주가가 기대감으로 올라갈 거예요. 한미반도체는 캐파가 정해진 재료보다 정해지지 않는 재료가 나올 때 주가 반영이 셌기 때문에 목표 주가가 훨씬 많이 높아집니다. 35만 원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게 운이 좋다면은 목표 주가가 바뀌면서 말도 안 되는 우상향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저랑 같이 이 우상향을 매매 한번 같이 해보겠다 하시면 사고 파는 자리들을 우상향의 저점에서는 매수를 고점에서는 매도를 하고 있으니 제가 이런 타점들 문자 드려보고 있으니까 오늘부터 구독하신 분들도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주시고 내일부터 같이 매매해서 비싸게 매도할 준비를 해볼 거고요. 이번에 혹시 21선까지 최악으로 조정을 한다면 저는 기회라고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더 사고 싶거든요. 더 살 수 있는 자리 때 제가 더 사자고 말씀드리면 같이 더 살 용기가 있으신 분들 오늘부터 며칠 지켜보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